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거를 이쪽에 물을 채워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색소 이런 색을 준비했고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. 일단 열고, 그러고 하루 숙성시켰더니 밑에가 이렇게 됐어요. 예쁘죠, 여러분? 카메라에 잡힌 카메라보다 더 예뻐요, 현실이. 일단 물 담고 오겠습니다. 물 뜨고 왔거든요. 물 뜨고 왔어요. 이제 그러면 색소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 파란색. 엄마야! 뚜껑이 날아갔어요. 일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이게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넣어줬고요. 뚜껑 닫을게요. 그 다음에 이쑤시개로 잘 저어줍니다. 짙으면 더 좋아요. 하지만 짙으면은 색이 4개나 들어가야 돼요. 우와, 대박. 진짜 짙어요. 막 심해? 심해 같은? 불, 물, 잔디. 그 다음에 이 세 개는 여러분이 정해주세요. 놀 데가 없다. 어떡하지? 괜찮아요? 자, 그래서 이렇게 잘 저어주었는데요. 이제 휴지를 넣어줍니다. 이번에도 망할 수 있으니 조금만 뜯어서. 아, 솜사탕 같아요. 맛있겠다. 하나는 불에 탔어요. 잘 저어줍니다. 이번에 물 버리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물 버리고 왔거든요. 이렇게 물 버리고 왔어요. 이제 그러면은 으아, 바닥 좀 닦을게요. 다 닦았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또 물을 떠줍니다. 물 뜨고 올게요. 구름 덮었어요. 왠 줄 아나요? 잠깐만요. 카메라 조정 좀 할게요. 파란색 보이죠, 여러분? 일단 이렇게 해준 상태입니다. 불에 파란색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덮었어요. 일단 여기다가 휴지를 또 넣어줍니다.
조심조심. 조심히 넣어줄게요. 요거는 4개의 색상을 만들려고 해요. 오, 벌써부터 그거 모아나의 바다 느낌? 봐보세요, 여러분. 잘 어울리죠? 현실이 더 예뻐요. 일단 불에 물길 좀 빼줄게요. 아직 파란색 완성은 아닌데 왕성하게 생겼네요. 이쑤시개로 좀만 더 옆으로 해줍니다. 물이 별로 없어서 물 뜨고 올게요. 자, 일단 완성했고요. 아니, 완성은 아닌데 물감을 짜줄게요. 좀 연한 색. 연하죠? 이거랑 비교해보면 연하죠? 짜줄게요, 이걸. 근데 별로 차이가 안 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아, 저거를 먼저 넣었어야 되나? 아, 일단 빨리 좀 만들자. 제가 지금 밥을 만들어서 해야 되거든요. 일단 잘 섞어줍니다. 오예, 오예, 내가 빠라, 아라마헤미레테꾸에. 이제 약간 연한 것 같아서 슈즈를 많이 넣어줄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오케이, 이제 마무리 해주면 완성입니다. 마무리하고 올게요. 이제 뚜껑 닫고 밑에, 이제 뚜껑 닫고 태핑이래. 이제 뚜껑 닫고 여러분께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예쁘죠? 이제 이 4개 다 채울 예정이에요. 예쁘죠? 딱 제 스타일. 밑에가 근데 더 예뻐요. 어떻게 된 거지? 일단 여기는 잔디하고 여기 세 개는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. 고양이로 끝낼 거예요. 자꾸는 귀여운데. 자, 어구 무서워. <laughs> 졸졸졸 졸졸졸. 모두 안녕.